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noble 김중근 소장입니다. 오늘 아, 여러분들에게 어, 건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어, 건물 여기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거는 신논현역 이 분 거리에 걸리는 건물입니다. 아, 사백칠십억 정도 되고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되고 실제로 매가가 사백칠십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건물입니다. 지상 사 층, 지하 일 층, 지금 플라워, 어, 의류 그렇게 있고요. 뭐 학원, 마사지, 지금 여기 이쪽 같은 경우에는 공실이에요. 주차는 이렇게 자주식으로 될 수 있고요. 연식은 천구백팔십일 년도, 아, 토지는 백육십칠 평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대로변에 있는 건물 코너 땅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차장은 확실히 천구백팔십일 년도 건물이라서 어, 자주식으로 몇 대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하철역에서 가까워서 이렇게 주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에요. 주차장 백육십칠 평 건물입니다. 사백칠십억. 평당 일억 칠천사백인가요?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리모델링 된 거나, 제가 봤을 때는 리모델링을 해서 재임대를 하거나 뭐 요거를 어, 새로 허물고 멸실을 하고 재건축을 하면 어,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이런 거를 소개해 드렸고요. 제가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평당 이억 팔천 정도 되는 건물입니다. 자, 안으로 살짝만 보여드리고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만약 리모델링을 한다고 하면 엘리베이터를 넣으셔야겠죠. 근데 엘리베이터를 뽑을 수 있는 위치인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 일 층 여기가 노래방이 있고요. 보통 외부에 이렇게 화장실이 남녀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지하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뭐 다양하게 업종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꼭대기층에 올라가기 힘들어서 어, 임대가는 제가 이제 정확하게 어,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백칠십억 어, 열심히 중개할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대표님들.